안녕하세요, 윤시완티비입니다. 저번에 윤시완TV 브이로그 구인가? 그때 구인가 팔인가 십인가 그때 그거 한번 감 찍어 봤었잖아요. 이번에도 거기 와가지고 또 감 따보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자른 게 두 번인 걸로 알고 있어요. 두 번을 자, 지금 이만큼 땄거든요. 그래서 더 따보겠습니다.
사람은 말을 좀 해야지, 너튜브 하면.
음,
요만큼 땄거든요. 그러면 그렇게 시작하면 안 되지. <laughs>
요거 한번 따, 따보겠습니다. 요거
보통 그게 애들 이라는데 이거는 음, 껍데기 되는데 이게 들기름 사람이에요.
살짝 요거 땄어요.
먹을 수 있는 감이에요?
먹을 수 있어 보이는데, 아, 살짝 썩었네요.
이거 그 부분만 이상한데.
그래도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동호도 정도 동호도 까고 있었어.
음, 오,
가게.
으,
똑같다.
다시.
여기도 많네.
아, 이거 우리 나무 아닌데? 아, 맞네?
맞아, 우리 거 맞아.
이것도 한번 따보겠습니다. 이, 근데 이거 너무 작은데?
일당 십오만 원 줬다.
이제
이 종지가
그래도 그런 거 좋아야 돼. 그래, 이러니.
그만.
안녕하세요, 윤시완입니다.
자. 음.
오늘 재밌었나요?
그래야 저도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
저희 아까 무에를
십오만 원 줬대.
눌러주세요. 안녕.
키우기로
다음에
현금이 없어,
했잖아요.
감따기로
이름이 인식이라고 지었어.
현금이 없어가지고 자동 이체.
돌아오겠습니다.
짜잔, 지금 사령.